1. 멀티비타민 및 미네랄 supplement. 일상적인 식사에서 부족할 수 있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여 영양균형을 유지합니다. 2. 오메가-3 지방산 supplement. 생선이나 flaxseed 오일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과 두뇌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 3. 비타민 D supplement. 자외선에 노출되지 못하는 경우 혹은 부족한 경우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지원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4. 칼슘 supplement. 뼈와 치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한 칼슘은 부족할 경우 보충이 필요합니다. 5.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supplement. 소화기 건강을 지원하고 유해균으로부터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합니다. 6. 비타민C. 항산화 효과가 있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7. 커큐민 우편. 항산화와 항염증 효과가 있는 커큐민은 관절 건강과 대사 기능을 지원합니다. 8. 종합 어린이 비타민. 어린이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된 어린이용 건강식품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9. 마그네슘 supplement. 근육과 신경 기능을 지원하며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0. 녹차 추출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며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다이어트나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